학부모 또는 방문자이신가요? 를 클릭해주세요. 자녀의 수업료 결제하기를 클릭해주세요. 학부모님의 휴대폰 번호를 입력해주세요. 학생의 이름을 클릭해주세요. 묶음 결제를 원하시는 경우 수업을 모두 클릭해주세요. 결제하기를 클릭해주세요. 결제하기를 클릭해주세요. 전액 결제를 클릭해주세요. 원하시는 결제 방식을 선택해주세요. 결제하기를 클릭해주세요. 카드를 카드 리더기에 꽂아주세요. 모바일 영수증을 클릭 후 휴대폰 번호 입력 혹은 전송하기를 클릭해주세요. 모바일 영수증은 문자 또는 카카오톡으로 발송됩니다. 다음으로 분할 결제 방법을 안내드리겠습니다. 원하는 수업 하나를 선택해주세요. 결제하기를 클릭하고 분할 결제를 클릭해주세요. 분할하기 원하는 결제 금액을 기입해주세요. 결제하기를 클릭해주세요. 결제하기를 클릭 후 각기 다른 카드로 결제하시면 됩니다. 결제하기를 클릭해주세요. 카드를 카드 리더기에 꽂아주세요. 모바일 영수증을 클릭 후 휴대폰 번호 입력 혹은 전송하기를 클릭해주세요. 모바일 영수증은 문자 또는 카카오톡으로 발송됩니다.